안녕하세요. 포인트애드입니다. 유용한 플랫폼이 되고 싶은 포인트애드입니다. 포인트애드는 돈 버는 방법도 있고 영업하는 방법도 있고 상품을 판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 외에 포인트애드를 쓰실 방법도 만들어 놨습니다. 일단은 뭐 결제 방법이 될 수 있고요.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야 이용 가능합니다. 어떤 경우가 있냐면 결제 서비스 이용이 좀 필요한데 일반적인 경우는 여러분들이 사업자가 없으면 결제 서비스를 만들 수가 없어요. 판매를 하시더라도. 그리고 그런 플랫폼에는 가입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업자라는 걸 증명하셔야 되고 상품도 등록하셔야 되고 판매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. 시간이 필요해요. 근데 나는 지금 당장 결제를 받아야 돼요. 그럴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. 저희는 즉시 서비스 가능합니다. 그리고 혹은 두 번째로 지금만 결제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. 나는 이 샘플을 잠깐만 팔아보고 싶어. 이 샘플을 이 가격에 받아도 될까? 아니면 누군가에게 어떤 우리 제품을 요청을 했는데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플랫폼에 올라간 건 아니에요. 스마트 스토어 같은데. 근데 누군가 이걸 구매하고 싶대요. 결제를 받아야 된대요. 멀리 있어서 뭐 송금하실 수도 있겠지만 너무 번거롭잖아요. 이분은 카드밖에 안 된다고 하실 수 있고, 그럴 때 저희를 쓰시면 됩니다. 혹은 많지 않은 횟수나 비정기적인 결제가 필요할 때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단말기, 카드 단말기를 사용 허가를 받으셔야 돼요. 이것도 똑같이 플랫폼처럼 사, 사용 허가를 받으셔야 되는데 이게 좀 기간이 오래 걸려요. 그럴 때 저희 거를 쓰셔도 되고, 혹은 이동형 카드 단말기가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. 온라인으로. 그럴 때 저희 걸 쓰시면, 저희 이제 휴대폰만 있다면 어딘지 어디서나 누구든지 인터넷 접속되니까 결제가 가능하고요. 여러분의 몰을 만드셔도 되고 상대방도 결제가 됩니다. 그 카드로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데 대형 쇼핑몰 플랫폼에 입점이 이제 지연되는 경우나 거절당하는 경우가 있어요. 뭐 굳이 딱 이, 이 상품이 왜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희도 당연히 불법이나 전자상거래법상 금지하거나 제한한 상품은 판매할 수 없습니다. 뭐 건강보조식품 중에 일부 아니면 술 이런 거는 이제 특정한 허가를 득해야 되는데요. 그런 분이 저에게 만약에 이 상품 팔고 싶어요 라고 하면 저희가 대신 허가를 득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나는 총을 팔고 싶어요. 안 되겠죠. <laughs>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럼에도 저희 거를 이런 서비스 되게 다른 데도 많은데 근데 왜 너네 거 써야 돼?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. 그럼에도 저희는 좀 더 다른 서비스가 있는데 바로 이중 에스크로 기능입니다. 저희 사이트가 해킹이 되거나 여러분들이 이제 보이스 피싱을 당해가지고 이거를 뭐 은행에서 보내준 거 아니에요. 저희 사이트 내에서 보내주셨다고 하더라도 네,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바로 출금되는 서비스는 아니기 때문에. 이 안에서는 아무리 뭐 여러분들의 포인트를 다른 분이 해킹해 갔다. 그 포인트를 뭐 난 잘못 보내줬다. 실수로. 그래도 저희가 이걸 은행에서 직접 보내기 전까지는 절대로 그 돈이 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당근마켓 같이 중고거래 하실 때 저희 사이트를, 거래 사이트를, 결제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거래가 가능할 거라 저는 예상합니다. 혹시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희 사이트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입만 하시면 돼요. 별로 어렵지 않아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